안녕하세요. 현장을 달린다 현트럭의 신익현입니다. 부산입니다. 부산에 오랜만에 왔고요. 열차 기다리는 시간에 잠시 좀 영상 하나 좀 찍습니다. 요즘에 방역지원금이라고 조금 좀 한 300만원 정도, 약 300만원 정도를 사업자 내신 분들은 조금 받으셨을 거라고 믿고요. 지금 1차 방역지원금은 100만원 정도 받으신 분들이 많고요. 지금 뭐, 참, 그거보다도 용달 넘버가 개별 넘버 가격을 먼저 말씀드리는 게 우선인 것 같아서, 용달 넘버, 개별 넘버 가격이 지금 살짝, 고개를 살짝 들었어요. 지금, 용달은 3,050만 원을 기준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. 조금 저번 영상보다는 좀 더 많이 더 올랐죠? 개별 넘버도 지금 살짝 같이 좀 동반으로 약간 살짝 뛰고 있고요. 지금 3,400, 450, 좀 더 오래된 것들은 막 500까지도 막 부르시는 분들이 있어요. 지금 그렇게 진행이 좀 되고 있고요. 매입 같은 경우에는 용달 같은 경우에 2,900에서 950 사이 왔다 갔다 하고요. 요게 언제 갑자기 확 넘어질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2차 방역지원금 때문에 지금 많이들 받으셔서 한 번에 내놓으실 분들도 많습니다. 그런데 이제 3차가 지금 남았습니다. 예, 총 다 해가지고 지금 이 당선인 측에서는 19조, 약 19조를 지금 주기로 공약을 해서 지금 뭐 거기에 맞춰가지고, 근데 사실은 이 공문이 완전히 내려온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준다 만다 그건 아직, 예, 그 말이 있지 않습니까? 예정이다, 무슨 하려고 한다, 이런 거는 상관없고 무조건 공문이 떨어져야지만 무조건 진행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저희 요번에 그 2차 지원금 나올 때는 예전에 1차 지원금들은 그 간이 과세자들이 못 받았어요. 약 12만 명 정도가. 근데 2차 지원금은 간이가 포함이 됐습니다. 간이 사업자들이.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까지 해가지고 해서 3차 지원금이 또 사실 지금 뭐 좀 남아 있는데, 3차 지원금이 지금 뭐 예정으로는 방역지원금 자체가 한 600 정도?
라고 얘기를 하는데, 이게 소상공인이 332만 명이 해당이 됩니다. 그러면은 이것이 곱하기를 하게 되면은 뭐 19조 정도, 19조 몇천억 저기 되겠죠. 아니, 우리나라가 지금 이런 재정이 지금 남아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만은, 나머지는 당선인들이 어떻게 결정을 하냐에 따라서 아마 25일 이후에 아마 뭐 어느 정도 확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제 조속히 시행하는 거는 그때 가서 봐봐야 아는 것이고, 일단은 사업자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일단은 그때까지 유지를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새는 이 전기차 넘버가 끝났잖아요. 그런데 그거를 지금 일반 넘버 가지고 계신 분들이, 개인용도 넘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전기차를 출고를 해서 거기다가 대폐차를 해가지고 거기다 넘버 다는 경우가 좀 종종 있습니다. 그리고 일단 뭐 그동안에 방역지원금이다, 무슨 뭐 소상공인 지원이다 해서 희망 고문들은 많이 좀 줬는데, 일단 어느 정도 결실이 좀 있었으면 좀 좋겠습니다. 결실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호주머니에 조금 더 좀 빵빵하게 좀 들어갔으면 좋겠고요. 향후 넘버 가격은 어떻게 변할 것인지를 예측을 좀 해달라고 얘기를 하는데, 그 넘버 가격은 이 변하는 것이 일단 나라에서 무슨 돈을 준다 하면 무조건 올랐어요. 그리고 그게 지나면은 또 살짝 또 내려가고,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잘 보시고, 뭐 지금 뭐 나라에서 조금씩 준다 이럴 때는 조금 좀 살짝 강세를 보입니다. 그리고 그게 지원금이 끝나면은 나중에는 또 약세를 보이고 있고, 그런 상황이 항상 늘 그랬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잘 생각하시고 각자 판단을 잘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좀 요새 넘버 용달하고 개별의 문의 비율을 보면은 5.5 대 4.5 정도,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5.5 정도, 그리고 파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4에서 4.5 정도, 이렇게 좀 상담을, 저한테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 그 정도 상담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거 참조 잘 하시고요. 오랜만에 용달 이쪽에 편의점에 일을 택배를 파시는 분이 본인의 넘버를 파신다고 해서 부산을 잠시 왔습니다. 오랜만에 부산 왔더니 지금 여기에 오늘 KTX 타고 왔는데 사람들이 또 어마어마하게 늘었습니다. 이제는 이 IMF란다. 코로나 시대가 이제 끝난 것처럼 사람들이 많이 움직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저희 이 코로나 시대 때 많이 고생을 하셨고요. 지금부터 조금 더 돈 많이 벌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좀 벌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 그 부산 KTX를 타고 와서 여기 돼지국밥을 딱 먹고 역에서 지금 잠시 열차 시간이 남아 있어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조그만 정보를 좀 올리고 있습니다. 좀 시끄러워서 말이 잘 안 들릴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영업용 넘버에 대해서 언제든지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여기 현트럭에다가 언제든지 전화 주셔요. 그래서 내가 모든 정보를 다 가르쳐 드릴 거니까, 그리고 또 직접 제가 지금 찾아뵙고 직접 또 해결을 해 드릴 거니까, 언제든지 궁금하시거나 뭐 하신 거 있으면은 전화 주시면은 제가 모든 걸 다 해결을 직접 달려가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네, 건강하시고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